안녕하세요. 하루 주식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루 주식은 단타 매매 방식, 미국나스닥 장외거래 시간 내 단타 매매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거래량 1위로만 설명을 드리고 호재 뉴스 중심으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장외거래 시간이 바뀌었어요. 장외거래 시간이 기존에는 8시부터 10시 반까지 장외거래 시간이었는데 11월 달부터는 9시부터 11시 반까지가 장외거래 시간입니다. 주 매수 포인트 시간은 이전에는 8시부터 10시 반까지 거래를 할 때는 보통 8시 40분 이후부터 9시 사이에 매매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최근 서머타임 때문에 장외거래 시간이 9시부터 11시 반까지 조정이 됐는데, 조정된 이후에는 9시부터 이제 장외거래가 시작이니까요. 9시 40분부터 10시 사이 주 매수 매매 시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10시가 9시, 그러니까 10시가 넘어가면 무조건 손절매 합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거래량 1위가 이제 타이탄이라는 주식이었습니다. 타이탄이라는 주식이었는데 한번 볼게요. 일자별로 보면 타이탄이라는 주식이 이제 지금 뭐 어제 11월 2일 월요일인데 이렇게 많이 마이너스 22%로 빠졌어요. 거래량 1위라고 해도 무조건 오르는 건 아니에요. 아닌데 1분 데이터를 보겠습니다. 1분 데이터 보시면 이제 어제 장 시작하고 나서 <clears throat> 보시는 것처럼 어제 장 시작하고 나서 이제 장외거래 시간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쭉 빠졌어요. 쭉 빠지고 횡보하다가 이렇게 오르는 구간이 있습니다. 근데 보통 이제 기본적인 게 이제 빨리 수익을 내고 싶은 마음에 이제 보통 떨어지는 차트에서 보시면 뭐 이렇게 여기는 구멍이 뚫려 있잖아요. 거래량이 없는 거예요. 이쪽 구간은 거래량이 없는 거고, 이쪽 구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쪽 구간. 그리고 실제적으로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계속 차트가 떨어지고 있는데 횡보하는 구간을 예측하지 말고 횡보하는 거를 보고 들어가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떨어지는 차트에서는 절대 들어가지 마시고 횡보 구간을 충분히 확인하신 다음에 들어가셔도, 천천히 들어가셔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이 구간이 횡보 구간이었어요. 그러니까 8시 34분인데 플러스 2시간을 해야 돼요. 10시 35분이죠. 10시 35분. 그리고 여기가 지금 이쪽 구간 갑자기 올랐는데 이제 10시 13분, 여기는 11시가 되고 11시 반부터 이제 본장 시간이니까 <clears throat> 9시 반 정도, 이 정도 시간이 이제 본장 시간으로 보시면 돼요. 본장 시간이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떨어지는 차트에서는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되고 횡보하는 구간을 확인하신 다음에 들어가셔야 된다. 횡보하는 구간을 확인하신 다음에 들어가시면 최소한 5%, 그리고 본장까지 버티신 분들은 거의 15%에서 20% 정도는 수익을 볼 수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급한 나머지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을 보고 이 구간 내에서 들어가셔야지 15% 정도 최소 먹을 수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본장 전까지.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매매 원칙이 이제 거래량 1위로만 매매를 하시고, 그 다음 두 번째가 거래량 1위라고 할지라도 횡보 구간 보시고 충분히 보신 다음에, 횡보 구간 충분히 보신 다음에 좀 기다리시면 충분히 수익 창출이 가능하다. 급하게 할 필요 없습니다. 기다림. 횡보 구간 확인될 때까지 기다리시고 횡보 구간에 충분히 들어가시면 거래량 1위가 이제 받쳐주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하는 탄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중요한 거는 이렇게 떨어지는 차트에서 이제 급한 나머지 이렇게 장외거래 시작이 되고 떨어지는 차트에서 이 정도 됐으면 횡보를 하겠지 생각을 하시는데, 이 정도 됐으면 횡보를 하겠지. 근데 이게 떨어지는 그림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떨어지는 그림이기 때문에 들어가시면 안 되고 충분히 횡보하는 걸 보신 다음에 들어가셔도 충분히 횡보 기간이 상당히 길어요. 충분히 보신 다음에 들어가셔도 충분하다. 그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참고를 하시고, 타이탄이라는 주식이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그 야후 파이낸스에서 TTNP라고 타이탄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기사가 떠 있습니다. 기사가 떠 있어서 뭐 이렇게 채무 탕감을 위한 뭐 그 채무 탕감하고 그 다음에 합병, JT 약국이라는 회사랑 합병을 뭐 추진하고 있다, 뭐 그런 얘기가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호재성 기사가 떠 있고, 호재성 기사가 떠 있어도 이렇게 차트가 떨어지기 때문에 충분히 보시고, 오늘의 핵심은 떨어진 차트에선 들어가지 마시고 충분히 횡보하는 구간을 확인하신 다음에 들어가셔라.
그게 핵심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중간에서도 이제 횡보하는 구간이 또 있잖아요. 여기 첫 번째 횡보가 있고, 그 다음 두 번째 횡보 구간도 있어요. 횡보 구간에 들어가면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에서 먹고 나올 수 있어요. 충분히 자기가 욕심만 안 부리면 3%에서 5% 정도는 기본적으로 먹고 나올 수 있습니다. 자기가 뭐 3%, 5%까지 수익이 났는데 매도를 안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뭐 자기는 10% 정도, 15% 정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욕심이 과하신 거고, 최소 3%에서 5% 정도는 횡보 구간에 들어가시면 최소 먹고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떨어지는 차트 들어가지 마시고 횡보하는 구간에서 들어가셔서 최소 3%에서 5% 정도 먹고 나오겠다. 여기 횡보할 때 들어가신 분들은 한 15%, 20% 먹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횡보할 때 들어가신 분은 이 정도, 이 정도 상당히 큰 거예요, 사실은. 그리고 여기 횡보할 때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 정도. 중요한 건 핵심은 횡보할 때 들어가셔라. 이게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거래량 1등 횡보할 때 들어가서 적정 수익 3%에서 5% 정도 수익을 챙기고 나온다. 그런 마인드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